자, 아, 김범용의 숏터뷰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카드 위비에서 정말 멋지게 응원을 항상 보여주고 계시는 치어리더 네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우리카드를 새롭게 응원하게 된 신세희 치어리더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김진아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우리카드 치어리더 정유민입니다.
네, 유민님 치어리더.
안녕하세요. 우리카드 치어리더 김한슬입니다.
네, 김한슬 치어리더. 아, 먼저 퇴근할 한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와. 네.
저요, 저요, 저요,
네.
자, 튀어나오는 순간 이거와 함께 가세요.
저요.
좋은 거네.
튀어나오는 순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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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튀어나오는 순간.
튀어나오는 순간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자, 튀어나오는 순간 퇴근합니다. 퇴근 게임! 오! 야. 오! 튀어나오는 게 좋은 거야, 이거는.
그치? 아, 알겠어, 알겠어. 예, 퇴근 나 튀어나와 거야.
아, 아직 몰라요, 아직 몰라요. 아! 정유민 퇴근!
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정유민 저희도 바로 퇴근하고요. 네. 아, 겨울이랑 어울리는 게임이에요.
나.
이 펭귄이 쓰러지면 그냥 쓰러지면 안 되는 거야.
아, 쓰러지면 안 되는 거예요?
네.
이제 곧 쓰러질 것 같아요. 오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우와, 어떡해. 오, 그거 하면 바로 쓰러질 것 같은데? 어, 그거 해도 바로 쓰러질 것 같은데? 어, 그거 해도 바로 쓰러질 것 같은데? 어, 그거 바로 쓰러지지! 바로 쓰러지지! 제일 끝에, 끝에, 끝에! 아, 모르지, 몰라요, 몰라요. 오케이, 좋아, 거기 좋아, 그거 좋다. 아! 아!
오케이, 오케이. 네. 네.
자, 여기서 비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과감해. 한슬 치어리더가 과감해. 벌칙은 이따 말씀드릴게요. 아! 김한슬 퇴근! 진 사람은 예, 벌칙 가발을 쓰고 어, 본인의 애창곡을 이긴 사람이 너 이거 써 하는 거 써야 돼.
아, 대박.
너 이거 써 하는 거 써야 됩니다. 알겠죠?
언니 죄송해요. 저 꼭 이기고 가야겠어요.
아, 마지막에 남는 치어리더는 누가 될지. 자, 가위바위보 갑니다.
삼, 삼, 삼.
와, 이것도 되게 잘해. 이것도 되게 잘해. 자, 갑니다. 어! 아! 맞았습니다. 일 대 영! 일 대 영. 예, 자.
삼, 삼, 삼.
아! 맞았죠, 맞았죠. 일 대 일! 일 대 일!
너무 보는 눈이 많아.
괜찮아, 괜찮아요.
싸늘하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아! 예!
진짜 솔직히. 죄송해요. 이거요. 아, 이거 마음에 들어.
저도 퇴근할게요, 여러분. 안녕.
우리 나경보 <laughs> 날아올. 안녕하세요, 치어리더 김진아입니다. 저는 항상 이런 게임을 못해요. 안녕. <laughs> 뭐라고 해요? 우리 나경보 날아올라 나경보 더 높이. 죄송합니다. 안녕.